잘 봐봐. 자, 좌표 평면 위에 A점 이렇게 있대요. 영부터 이 사이에 어, t에 대해서 y는 네, 그래프를 그리기 나을 듯. 문제 이해를 돕습니다. Y는 이 그리기 어렵지 않죠?
네.
그래서 그래프 그리기로 마음먹은 거야. 요가 A제.
네.
그러면 P, P 좌표가 T, 이제.
네.
아, 아싸. P가 T, 이잖아. 그치?
네.
여기 위를 움직이지? 근데 T의 범위가 있음에 따라서 여기 경계를 벗어나지 못하죠?
어, 네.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네.
네, 이건 문제는요, 어려워 보이죠?
네.
하나도 안 어렵거든요. 잘 보세요.
네.
이런 문제가 왜 어렵지 않다고 하는지 잘 봐. P, T, 이제.
네.
표현했지?
네.
그리고 오피, 오피의 뭐?
수직.
뭐?
수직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이라는 말은 두 가지 힌트를 가지고 있지? 첫 번째, 중점, 중점,
기울. 아, 네.
음, 네.
중점. 맞지? 이 이분의 t, 뭐?
일.
일. 영, 영이랑 p의 중점을 지나며 요 직선의 기울기 뭐인?
어. 마이너스.
아니, 진짜 어려운 말 해 내가?
아, 아.
이거의 수직이란 말이잖아 그냥.
아, 네, 네, 네.
왜 자꾸 마음만 앞서. 됐어?
네.
그럼 요거의 기울기가 t분의 이잖아요?
네.
그럼 요 놈의 기울기가 뭐다?
마이너스 이분의 t.
이해가 안 가?
네.
그럼 직방 자체가 y는 이거 x 빼기 플러스 일.
이분의 t.
됐어 안 됐어?
아, 네.
네.
직방로 나왔지?
네.
자, 다시 한 번 더 문제 봅니다. 그 수직 이등분선과 또 y축과의 뭐?
교점.
교점.
교점. 바로 찾을게요.
네.
영, 맞죠?
네.
네.
영, 사분의 t제곱 플러스 일 맞아?
네.
그걸 b라고 하겠대?
네.
그럼 여기 a가 여기 있었지?
네.
b가 여기 있었지?
네.
P가 여기 있지?
네.
이 삼각형 넓이를 뭐라고 한대? 에프티요.
음, 네.
음, 네.
어려워요?
아니요.
아니, 아니요.
이게 왜 쉬워요? 하라는 대로 하지 않았어요?
어,
네.
내가 특별한 거 들고 왔나요?
아니요.
하라는 거 했잖아요.
네.
그럼 쉽잖아요. 맞아 안 맞아?
맞아. 맞아요.
네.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잘 봐래. T가 너희는 항상 너희 손과 그림을 의심해야 되거든요.
네.
자, 내가 그렸을 때는 이 B가 A보다는 뭐 하게끔?
밑에.
밑에 있게끔 그려졌지?
네.
네.
단정 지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
T의 범위가 이보다 작으니 요 놈은 일보다는 뭐 합니까?
어, 네.
작겠죠.
네.
t가 영과 이 사이니 요 값은 일보다는 뭐합니까?
작아요.
작겠죠. 그래서 이 값은 이보단 작겠죠.
음, 네.
그래서 거리는 이 빼기 요 이 빼기 요거죠.
네.
네.
사분의 t제곱 빼기 일이고 그게 밑변이고 높이는 t, t는 뭐였으니?
T.
양수였으니.
네.
이해가 안 가?
가요.
즉 이분의 일 티에다가 일 빼기 사분의 t제곱, 이게 에프티입니다. 그럼 에프티의 뭐를 찾아주세요?
최대값.
최대값, 최대 최소는 무조건 대부분 그래프지.
그래프.
네.
최고차항 계수가 뭐인?
양.
음수인 삼 차 함수 그려놓고 바로 뭐 찾으러?
F prime.
극값 찾으러.
아, 네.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미분.
정리는 너희가 알아서 하세요.
네.
는 영 바로 때릴게요 그냥. 는 영 하면 뭐 그냥 전개하세요. 이분의 일 빼기 팔분의 일 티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 티 제곱이죠.
네.
양면 뭐로 곱하기?
팔.
됐나?
네.
네.
T제곱은 삼분의 사예요. t는 플마스 루트 삼분의 이예요.
네.
됐나?
네.
네.
루트 삼분의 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이죠.
마이너스
근데 t의 범위는 영부터 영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다.
크. 작다.
이가 더 큰 거 맞지? 얘보다는.
네.
네.
이해가 안 가?
가요.
네, 그래서 최대는 요소 가지는 거지. 최대값을 찾으라고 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래서 F 몇?
F 루트 삼분의 이.
삼분의 네.
이해 갔어?
네.
네, 계산만 조금 복잡할 뿐 발상이 아예 없는 문제입니다.
음.
일 빼기 사분의 일 곱하기 t제곱 삼분의 사요.
음.
루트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요.
네.
네.
구분의 이 루트 삼이요. 그래서 이거는 구분의 이요.
네.
그래서 답은 십일이요.
음.